다시 다시 리드를 잡아냈습니다.
자, 이렇게 세트피스 상황을 많이 만들게 되면은 자, 이렇게 골을 넣을 확률도 많아집니다.
아, 을 이어가면서 고재현이 바로 박스 안으로 붙여줬습니다.
자, 올라온 거.
뒤쪽에서 잡았고요.
자, 세징야 아직 살아있죠?
자, 박스 안쪽 세징야, 세징야 돌아서면서 올려줍니다만 수비에게 막혔습니다.
네.
아직 공의 소유는 대구에게 넘어 있습니다.
자, 아직 나가지 않은 볼이죠.
자, 세 명의 선수가 에워싸면서 이 공을 뺏어냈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한 번의 공격이 위험. 아, 지금도 자, 찬스가 있었죠.
네, 살짝 내줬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치고 들어갑니다. 크로스 가운데 잡았고요.
자, 여기서 세징야!
내줬고 박스 슛! 아, 힘이 제대로 실리지 못했습니다.
아, 네. 자, 확실히 대구는 저런 공격이 무섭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한 번 공격할 때 확실하게 하는 대구죠.
그렇죠.
자, 지금도 돌파 좋았고요.
자, 역시나 이번에도 제카가 버텨주고 기회를 내줬고 세징야가 바로 왼발 슛까지 이어가 봤습니다.
네. 자, 또 길게 왔어요.
한 번에 길게 또 제카의 머리를 향합니다. 그리고 한 번에 원바운드!
자, 고재현!
자, 고재현 안쪽으로 그냥 슛!
자, 고재현! 슛!
골! 선제골 기록합니다. 일 대 영 앞서 나가는 대구에프씨.
자, 역시 고작이 고재현! 골을 넣을 자리에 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지금 롱패스에 제카의 머리에 맞고 황지현 선수가 빠르게 세컨 볼을 잡으면서 완벽한 어시스트까지. 야, 대구의 공격이 확실히 좋아지게 느껴집니다.
아, 그렇습니다. 자, 자, 홈팬들의 환호성을 그대로 느껴보면서 더 큰 함성. 박사는 한번 힐끗 바라봤고요. 무릴로.
자, 지금 수비 굉장합니다.
어, 예.
거의 뭐 버스예요 지금.
그렇죠.
네, 자, 자 이승우!
자, 바로 걷어요. 김현 안쪽으로 이승우 슛! 골! 동점골! 동점골 이승우!
아, 이승우 대구만 만나면 어떻게 이렇게 잘하죠?
아, 그렇습니다.
자, 지금도 이승우가 돌아서면서 김현과의 원투 패스 한 방으로 자, 대구에프씨의 수비를 완벽하게 뚫어냈습니다.
대구의 천적 이승우 선수가 오늘 동점골을 기록하면서 일 대 일 균형을 맞춰냈습니다.
자, 확실히 몸이 올라온 모습이 보여요.
아, 예.
자, 지금도 돌아서서 그 짧은 순간에 수비가 붙기 전에 김현 선수에게 주고 들어가는, 자, 그 스피드도 굉장히 빨랐고요.
그렇습니다.
여기서 돌아서면서 아, 주면서 내 들어가.
뛰어서 걷어냈습니다. 떨어지는 공. 순간, 오!
오!
자, 지금 박윤호 선수가 헤더하는 과정에서 밑에서 지금 무릴로 선수가 아, 그렇죠.
네. 좀 깔렸죠. 네. 자, 착지 과정에서 박윤호 선수에게 오우, 보지 못했습니다.
아, 예. 어, 네. 곽윤호 선수의 체중이 그대로 예, 무릴로 선수에게 가해졌습니다.
이렇게 보지 못하고 있다가 충격을 받는 상황이 굉장히 많은데 어, 저런 상황에는 충격이
네. 좋습니다. 자, 가운데서 잡고 돌아섰던 김현 뒤에서 앞으로 붙여줬고요.
아, 연결 잘 됐고요.
안쪽으로 이승우가 오른쪽 넓은 공간으로 열어줬습니다.
자, 자 이용까지 연결됐고 이용의 크로스가 자 여기서 무릴로!
이용기 박스 안쪽 낮은 크로스 안쪽으로 잡고 끌고 나오면서 무릴로의 슛! 벗어납니다. 무릴로!
자, 무릴로 들어가는 줄 알고 세레모니 준비했었는데 자, 살짝 빗나가네요.
아, 예. 자, 그만큼 이제 오른발로 정확하게 찼다고 자신이 좀 느꼈던 것 같습니다.
이용이 의도적으로 뒤쪽으로 준 볼을 아, 정말 살짝 빗나갔어요.
아, 그렇습니다.
무릴로 선수가 때리고 나서
와, 아, 오른쪽이죠. 대구의 스로인 세징야. 좁은 공간에서 공을 세징야에게 넘겨줬습니다. 세징야 버텨내면서 오른쪽 코너.
야, 버텨내죠. 자,
자, 강한 몸싸움을 걸어봤고요. 구십의 깃발이 바로 올라갔습니다. 자, 세징야는
세징야 선수가 등을 지면서 드리블을 할 때
네,
서로 잡고 네.
끝까지 오른쪽 코너로 몰고 갔었고요.
네.
하지만 이 뒷걸음에서 프리킥을 준비하는 대구에프씨입니다.
대구에프씨가 지금 프리킥 상황을 많이 얻고 있죠.
네,
이렇게 프리킥이 많이 얻게 되면 여기서 또 올라간 볼.
세징야 반대쪽 길게 헤더 오른쪽 세컨 볼!
자, 여기서
다시 다시 리드를 잡아냈습니다.
자, 이렇게 세트피스 상황을 많이 만들게 되면은 자, 이렇게 골을 넣을 확률도 많아집니다.
아, 그렇습니다.
특히나 대구에는 제공권 좋은, 선, 좋은 선수들이 많거든요.
그렇죠.
자, 드디어 또 그 세트피스의 결실을 맺는 대구에프씨입니다.
와, 지금 또 머리로서 정확히 예, 골망을 흔들어내는 홍정운 선수 자신의 시즌 두 번째 골을 기록을 해줬고요. 이 대 일로 이 대 일로 다시 앞서 나갑니다.
자, 이렇게 중요한 순간에 또 홍정운 선수가 또 한 골을 넣어줍니다.
네.
자, 여기서 또 올라간 골이죠.
계속해서 예, 이게 시작이 됐고요.
자, 조진우 선수의 헤딩이 또 정확하게 또 홍정운 선수에게 연결이 됩니다.
아, 예. 그러네요. 침착하게 오른발로 차 넣으면서 골망을 흔들어낸 홍정운 선수의 골.
자, 확실히 제공권이 큰.
오늘이라는 에너지를 다시 투입시켜본 대구고요.
자,
헤더 안쪽으로 뒤쪽으로 뒤쪽에 슛!
아, 이걸!
아! 넘겨버렸습니다. 크로스바 위로 넘어갔습니다.
아, 자, 정말 지금 바로 골문 앞이었는데, 자, 김건우 선수가 너무 높게 찼어요.
아, 예. 아, 그렇군요.
자, 여기서 길게 띄운 볼 컨트롤 해주고요. 자, 올라가죠 지금.
네. 자, 올라갑니다. 장성원 질러 넣어줬어요.
자, 세징야에게 연결된 볼이요.
오른쪽으로 세징야 반대쪽을 보고 있습니다. 크로스 좋고요.
자!
짧게 끌어갑니다만 고재현의 시도는 잭슨 오른쪽으로.
자, 어느 정도 지금 수원에프씨의 공중볼이 통하고 있죠.
네, 또 한번 붙여줬고요.
정태욱 밀리지 않네요, 진짜.
아, 그렇습니다. 헤더 라스 접었어요. 안쪽으로 이승우 발을 뻗었지만 그 앞으로 흘러나가 버립니다.
아! 자, 이승우 발끝에 걸리지 않네요.
네.
자, 지금 얼마 남지 않은 시간, 수원은 계속 공중볼. 자, 대구는 볼을 뺐을 때
이용 오른쪽 대각 깊게 받습니다.
라스.
라스 헤더 확실하게 머리 맞지 않았고요.
자, 다시 세징야.
세징야 먼 거리 한 번에 세징야 세징야 이거 이번에 일단 박태준 골키퍼가 급하게 돌아오면서 잡아냅니다.
자! 네. 하지만
이가 마무리됐습니다.
자, 대단합니다.
역동과 감동 하나원큐 K리그 이천이십이 삼십오 라운드 경기 대구와 수원에프씨의 맞대결 이 대 일로 대구가 승리를 가져갑니다.
자, 대구는 확실히 조직력이 좋아졌어요.
네,
자, 최영동 감독 대행이 맡은 이후 점점 팀이 좋아지면서 자, 또 삼 연승에 성공했고요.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어, 강등권에서 살짝 멀어진 네, 대구에프씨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또 승점 삼 점을 확보를 하면서 승점 사십일.